원장님, 매출의 얼마를 마케팅에 쓰고 계십니까? 월 천만 원? 오백만 원? 아니면 이백만 원? 지금 그 비용 혹시 낭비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늘은 제가 십팔 년 동안 병원 마케팅 현장을 바탕으로 강남부터 지방까지, 성형외과부터 내과까지 진로 과목별, 지역별 정확한 마케팅 비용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년간 병원 마케팅 현장을 누비고 있는 김 부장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행한 병원 마케팅만 해도 성형외과, 피부과, 정형외과, 한의원, 산부인과, 치과, 이비인후과, 내과, 네트워크 병원 등 팔십여 곳 이상 병의원 마케팅을 직접 진행했습니다. 단순히 광고만 돌린 게 아닙니다. 기획, 제작, 실행, 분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매출이 나올 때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헤어리 브이리프팅은 네이밍부터 브랜드 기획, 마케팅 총괄까지 진행하였고, 다양한 의료기기, 보톡스, 필러 등 제품 마케팅까지 직접 기획하고 마케팅을 하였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자랑 아닌 자랑질을 하고 네가 뭔데 병원 마케팅에 대해 떠드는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까봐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조금 떠들어도 되겠죠? 그러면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든 원장님의 최대 고민, 바로 병원 운영 예산입니다. 특히 처음 개원하시는 원장님들은 정말 걱정이 많으시죠. 선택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역은 어디에 할지, 평수와 위치, 층수는 어떻게 할지, 건물 주차 여부, 장비 선정, 의료진 구성, 인테리어, 홈페이지 제작, 온오프라인 마케팅, 진료 과목 결정, 경쟁사 분석, 해외 환자 유치까지 정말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고민이 바로 마케팅 비용입니다. 도대체 한 달에 얼마를 써야 될까요? 제 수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매출이 성장한 병원들을 분석해보면 병원 월 마케팅 비용의 기준은 매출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건 너무 범위가 넓죠. 그래서 지역과 진료 과목에 따라 구체적인 마케팅 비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상권 기준입니다. 서울 강남권, 압구정역에서 논현역, 신논현역, 강남역 라인을 기준으로 보면 비급여 중심인 성형외과나 피부과는 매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쓰셔야 합니다. 비급여와 급여가 혼합된 경우는 매출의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급여 중심 병원은 매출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방 메인 상권도 동일합니다. 대전 둔산동 일대, 부산은 서면역 주변, 대구는 중구 동성로와 수성구 범어동 일대, 광주는 신천동과 치평동 일대가 해당됩니다. 이 차 상권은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의 메인 지하철역 주변입니다. 예를 들어 중구는 을지로역, 동작구는 이수역이나 사당역, 마포구는 합정역이나 홍대입구역, 송파구는 잠실역이 이런 곳들이죠. 이 지역은 비급여 진료 과목은 매출의 십오 퍼센트 내외, 급여 진료 과목은 매출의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다음 삼 차 상권인 동네 상권은 평균 매출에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마케팅 예산은 원장님의 상황과 방향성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지금 막 오픈하신 원장님, 현재 병원을 안정적으로 운영하신 원장님, 성장을 위해 적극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원장님, 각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막 오픈하신 원장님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 패턴이 있습니다. 대부분 제로베이스에서 지인 영업으로 시작하시니 매출 발생까지 고정비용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이자, 장비 리스비, 인테리어 할부 비용, 급여, 공과금, 의료 관련 소모품, 운영 시스템 비용, 회계 비용까지 정말 나갈 돈이 많습니다. 그럼 월 마케팅 비용은 도대체 얼마를 써야 할까요? 상권 분석도 경쟁병원 분석도 없이 일단 최소한의 비용으로 무조건 하자고 하십니다. 그렇게 두세 달 진행하시고 효과가 없으면 바로 마케팅을 중단하십니다. 그리고 그 비용으로 원내 마케팅 직원 한두 명을 채용하시죠. 진짜 이 방법은 말리고 싶습니다. 한두 명의 직원이 이 모든 업무를 할 수 있을까요? 블로그, 카페글 작성, 매주 매달 이벤트 상품 기획, 홈페이지 기획과 디자인 수정, 고객 디비 분석, 경쟁사 분석, 비수기와 성수기 준비, 원내 홍보물 제작, 영상 촬영, 편집, 채널 운영까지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이거를 한두 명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상담 실장님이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겸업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진짜 비효율적이고 효과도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한번 월 마케팅 예산을 점검해 보세요. 현재 원장님의 지역, 메인 진료 과목, 원장님 수, 이 세 가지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략적인 마케팅 채널 추천과 마케팅 예산을 정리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신논현역, 피부 시술, 원장님 다섯 명, 이런 식으로 세 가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병원 마케팅 채널별 평균 단가, 우리 병원에 맞는 채널 선택법, 구체적인 진행 방법, 이 모든 것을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십팔 년차 병원 마케터 김부장이었습니다. 원장님의 성공적인 병원 운영을 위해 앞으로도 실전에서 검증된 정보만 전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